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모터쇼에서 가장 기다린 차, 진짜 모두의 드림 카, 저의 드림 카, 진짜 여기 있는 사람 80%의 드림 카, 신형 911 페이스리프트를 이제 만나러 왔는데 하이브리드로 나오는 요 GTS 모델이에요. 요 GTS 모델이 뭐 디자인도 변하고 여러 가지가 변했는데 일단 새롭게 개발된 3.6L 이제 6기통 터보 엔진이거든요. 하이브리드가 접합이 돼서 가격은 한 2억 3천만 원부터 시작. 까브리올레를 뚜껑 벗겨지고 옵션 좀 넣고 하면은 거의 3억 원에 육박할 거로 예상이 되거든요. 541마력에 거의 뭐 슈퍼카라고 보시면 돼요. 제로백 3초 그 정도 스피드를 내주고 이제 최고 속도가 312km까지 가니까 사실 우리나라에서 뭐 탈만한 그런 구간은 없지만 이제 좀 상징적인 수치이긴 하죠. 아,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수도 있어요. 야, 그래도 911만은 내연기관을 계속 고수해야 되지 않냐. 그런데 이게 배기가스 규제가 너무 까다로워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 전기차로 나오는 건데 911만은 내연기관의 그래도 느낌을 지키고 싶어서 그 배출가스 규제에 그 이제 람다 값이라는 게 있어요. 전 구간에 이제 수치가 있는데 그게 최대로 좋은 수치가 1이라는 수치가 있어요.
아,
네, 그 수치에 이제 <laughs> 1을 맞추기 위해서 내연기관도 지켜야 되고 배기가스 규제도 지켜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이브리드를 접목해서 새롭게 911이 나오게 된 거죠. 일단 뭐 디자인 변한 거 보시면 딱 요 GTS 같은 경우 이쪽 그릴 쪽 보이시죠? 요쪽에 이제 5개의 에어 플랩이 새롭게 달려서 나와요. 그래서 여기 adaptive front diffuser를 통해서 여기 이제 공기 흐름을 이쪽으로 싹 흘려 보내주다가 만약에 낮은 속도로 가거나 출력을 크게 쓸 필요 없을 때는 플랩을 닫아가지고 또 aerodynamic을 최소화시키거든요. 일반 911은 또 이런 디자인이 아니고 GTS만 현재 이 디자인으로 나오게 되고요. 범퍼가 모델별에 따라서 좀 다르게 적용이 돼요. 그 다음에 변한 데가 어디냐 봤더니 이제 드디어 요 헤드램프가 디자인이 바뀌었죠.
그니까요.
특유의 여기 이제 4가지 포인트가 적용이 된 헤드라이트인데요. HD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는 이건 이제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거의 난리가 나요. 막 앞에 비춰줬다가 사물이 나타나면 펼쳐줬다가 최대 600m까지 비춰준다고 하니까 이제 911을 타면서 스포츠 드라이빙을 즐길 때도 이제 더욱더 안전하게 탈 수가 있는 거예요. 전면에서는 요 디자인 두 가지 정도 빼놓고는 크게 변한 곳은 없다. 그리고 요게 드림 카 중에 또 저희 드림 카에는 이제 까브리올레거든요. 요 카레라 GTS의 경우 초경량 고성능 하이브리드를 달고 최초로 공도 주행이 이제 가능하게끔 만든 차예요. 주행을 못 해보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말해 뭐 하겠어요.
그니까 너무 타보고 싶다.
탔다 하면 이제 기본 911도 너무나 좀 잘 나가고 정말 운전대 잡아 돌리는 대로 도로 따라가고 했잖아요. 이 차는 이제 거기에 하이브리드가 더해졌으니까 진짜 엄청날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근데 요게 새롭게 디자인된 휠인가 아니면 요게 옵션으로 있던 건가?
근데 휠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뭐 어떤 게 아쉬워요?
너무 막혀 있어요, 여기.
어디가? 아, 요런 데가
벤츠같이 해놨어.
지금 우리 100만 드림 카를 지금 요번에 이제 개발된 T 하이브리드 시스템 같은 경우가 이제 electric 터보 차저를 갖추고 나서 거기에 또 컴프레셔 휠하고 터빈 휠 사이에 거기 위치한 이제 통합 전기 모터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터보차저 속도를 끌어올려서 이제 부스트 압력을 생성하는 거거든요. 되게 그나마 쉽게 풀어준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친환경적이냐면은 배출가스 흐름에서 발생하는 또 에너지를 이용해서 뭐 최대 전력 뭐 11kW를 뭐 낸다고 하는데 충전기 정도, 가정용 충전기 정도의 전력을 낸다고 해요. 요건 좀 이제 좀 살짝 스티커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쪽에 이제 T 하이브리드 드디어 911에도 이제 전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와, 와.
포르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레드 같은 경우는 이제 911밖에 못 뽑는다. 카이엔이나 뭐 파나메라 이런 것도 레드 시트로 선택을 하게 되면 저런 데 사이나 이런 데가 다 블랙이 좀씩 들어가요. 그러니까 올레드를 뽑고 싶은 분들은 이제 911을 사야 되고, 지금 이렇게 전시차처럼 까브리올레 GTS 아직 4까지는 안 들어갔는데 요 정도의 옵션만 들어가도 예상 가격으로는 한 2억 7천에서 8천 정도? 그 정도로 지금 제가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앉았을 때 뭔가 이렇게 크게 바뀐 거는 없어요. 크게 바뀐 건 없는데 이제 이쪽에 911 최초로 풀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가게 돼요. 12.6인치 커브드로 이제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이제 요번부터는 이제 옵션으로 rear axle steering이 기본으로 또 다 들어가게 됩니다. 뭐 그거 들어간다 해도 뭐 갑자기 살 수 있는 가격이 되는 건 아니고요. 이번에 그리고 서스펜션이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이제 Dynamic Chassis Control PDCC 아시죠? Anti-roll stabilization 시스템을 퍼포먼스 하이브리드 고전압 시스템에 또 통합을 시켜놨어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뭐 크게 뭐 이제 페이스리프트라 뭐 변한 건 없어요. 이쪽에 뭐 이제 디자인이야 뭐 옵션에 따라 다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늘 아는 그 911 디자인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뭐 획기적으로 변하거나 뭐 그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시트 느낌은 어때요?
뭐 그런 건 변한 게 없어요. GTS가 되게 웃긴 게 그란투리스모잖아요. 그란투리스모 스포츠거든요. 그렇다면 뭔가 장거리를 가고 좀 더 승차감이 좋아야 되는데 GTS는 제가 시승할 때마다 허리가 끊어질 뻔했던 기억이 나요. 지상고가 더 또 10mm가 낮거든요, 이 차가. 그래서 운전도 좀 더 조심스럽긴 한데 이제 하드코어 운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터보 S보다는 요 GTS가 딱이죠. 여전히 뒷좌석 같은 경우는 앉을 수가 없게 돼 있네.
거의 뭐 유아용인데요, 이거?
아예 뭐 그쵸. 근데 저는 이거를 타고 4명이서 여행을 떠나본 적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뒷좌석에 앉았는데 카트라이더가 되더라고요. <laughs> 이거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유리창 바깥으로 얼굴이 나오고. 그래서 제가 이따가 또 이거 라이벌인 차를 찍어볼 거예요. AMG GT가 또 풀 체인지가 나왔는데 드디어 그 차도 2+2로 나와요.
아,
포르쉐를 잡겠다고 야심차게 나왔는데 포르쉐가 너네 내연기관 하던 거 하고 계속 놀아.
아.
우리 이제 하이브리드로 갈 거야. 갑자기 벤츠 엥? 야, 엔진의 힘으로 서로 싸워야지. 야, 너네 갑자기 왜 하이브리드를 내놔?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 후면 디자인 같은 경우도 와, 우리가 911을 고른 이유 가장 큰 게 이쪽 라인이잖아요. 이쪽 엉덩이 라인. 이쪽이 너무 이쁘니까 뚜껑을 닫아도 이쁘고 열 때도 이쁘고. 자, 요거의 라이벌이 뭐 이제 벤츠 SL이 있죠. SL 같은 경우가 이쁜데 뚜껑을 닫았을 때 여전히 못생겼다라는 평이 있거든요. 근데 요 911은 뚜껑을 닫았을 때도 이쁘다 보니까 닫으나 열으나. 그리고 약간 봤는데 red top이던데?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진짜.
요즘에 911 뽑는 국룰이 뭐냐면요, 크레용의 brown top이나 red top, 요게 거의 국룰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에 라이트 스트랩이 이제 새롭게 디자인이 됐거든요. 솔직히 이 전 모델이나 페이스리프트 전전 모델이나 뭐 솔직히 911에 그렇게 관심이 있지 않으면 이쪽이 새롭게 디자인 됐는지 아닌지 뭐 다 이쁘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게 어쨌든 새롭게 디자인이 됐어요.
다 똑같아.
디자인 요 안쪽에 포르쉐 로고가 깊게 박혀 있거든요. 디자인 하나 때문에 이쪽 후면이 더 깊고 낮아 보이는 효과를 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 이제 하단부 디자인까지도 이렇게 사이버틱하게 되다 보니까 여기랑 위에랑 어울려서 이게 바로 내 드림 카다.
아, 너무 사고 싶다.
내가 모빌리티 쇼 이번에 크게 기대를 안 했거든요. 뭐 그랬다가 이 차를 보는 순간 진짜 아, 이거는 사야 돼. There's no substitute Porsche.
What?
대체품이 없다. 이번에 그런 로고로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정말 대체품이 없어 보이고, 카브리올레 모델을 먼저 보여드렸는데 이 모델을 좋아하는 반면에 아예 뚜껑 열리는 거 싫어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쿠페 모델. 이 차는 이제 쿠페 모델인데 색상이 약간 좀 다르죠. 근데 요즘에 이 색깔도 좀 굉장히 인기가 있다 그래요. 이게 용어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뭐 진한 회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쪽 라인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뭐 쿠페라서 다 똑같은데 얘는 이제 4 GTS가 들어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4 같은 경우는 사륜이 기본이고 당연히 이제 옵션 가격이 더 붙겠죠. 그래서 이제 뭐 까브리올레랑 가장 다른 점은 요 지붕 라인이잖아요. 애초에 요 쿠페 라인을 좋아하는 분들은 뚜껑이 안 열려도 여기 일체감 있는 요 라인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요게 바로 그 테슬라 화이트인가요?
너무 이쁘다 진짜.
아, 근데 나는 이렇게 너무 하얀 거는 좀 부담스럽긴 하더라고요. 다들 911 포르쉐를 처음 뽑을 때 거의 80%가 레드를 뽑아요. 근데 요런 색은 누가 뽑냐면은 포르쉐를 한 대 이상 한번 거쳐갔던 분들 있죠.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새로운 색깔들을 한 번씩 뽑거든요. 저도 만약에 맨 처음 내 차로 포르쉐를 갖게 된다, 그럼 일단 레드를 한번 뽑아보고 질려. 그럼 다음 색을 뽑을 것 같아요. 뭐 여전히 뭐 카브리올레랑 마찬가지로 뭐 실내 구성이나 공간은 똑같은데요. 이제 뒷좌석 탈 때가 이제 좀 더 어렵죠. 여기 이제 의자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타야 된다는 점이 좀 더 탑승이 어렵고, 그리고 이제 왜 이렇게 자꾸 GTS만 이제 리뷰를 하냐 하는데 요번에 이게 하이브리드가 들어와서 그렇고 일반 까레라도 들어와요. 그것도 이제 페이스리프트에서 들어오는데 그거는 이제 이런 GTS 디자인은 아니고 좀 더 얌전한 디자인이 들어오게 되고, 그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여전히 트윈 터보 차저에 이제 3.0 리터 박서 엔진을 이제 달고 오거든요. 그런데 이전 GTS 모델 전용 터보 차저가 그 신형 911 까레라에 탑재가 돼가지고요, 배기가스 배출량을 이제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성능도 늘어났어요. 이제 394마력에 45.8 토크로 제로백 4.1초에 뭐 최고속도 294km, 뭐 이전 모델 대비해서 제로백이 0.1초 줄어들었고 최고속도가 이제 1km 향상됐다. 근데 뭐 체감은 뭐 크게 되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번에 새롭게 들어온 옵션인데 여기 리어 윙을 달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달린 게 이제 410만 원이고 요쪽에 하이 글로시로 덮게 되면은 한 670만 원. 근데 난 싫어. 역시 카본이지 할 때는 한 740만 원 정도 옵션입니다.
와, 비싸다.
그 까브리올레는 요거를 다는 걸 정말 비추를 하고요. 왜냐면 공기역학 때문에. 그런데 이제 쿠페형 모델에서는 바로 바람이 일로 내려오잖아요. 그랬을 때는 요거 하나 달아줘도 뒷모습이 달라요. 포르쉐는 앞모습은 항상 좀 잘 변하진 않지만 요 뒷모습은 항상 좀 많은 변화를 이뤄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뒷모습을 봤을 때 911이 진짜 좀 멋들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또 화제의 차 하나 더 있잖아요. 요 마칸.
재뻘 약간 이거 근데 중국차 느낌 나지 않아요?
살짝 이건 좀 뭔가 그 BYD 느낌도 좀 나고, BYD 그 실라이언 있잖아요. 실라이언 느낌도 살짝 좀 나고.
우리 욕 엄청 먹거든.
아니 좀 느낌이 나는 건 나는 거지 뭐 어떻게.
<laughs> 갑자기 신라이언.
아, 요 차를 타신 분들이 다 감탄을 했더라고요. 저희는 뭐 시승기에 초대받지 못해서 그냥 여기 와서 처음 보긴 하지만 여성분들이 좀 좋아할 만한 좀 디자인이에요.
맞아.
카이엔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있잖아요. 살짝 이제 카이엔보다 한 급 아래라고 생각되는 게 좀 이제 좀 빈 느낌이 난다.
와.
요 위에는 이제 카이엔이랑 똑같은데 밑에가 살짝 빈 느낌과 함께 전기차다 보니까 저런 데 수납 공간이야 이런 게 맞네. 제키에 딱 탔을 때 요 정도 공간. 아, 운전석 괜찮다. 아, 근데 SUV긴 SUV잖아요. 근데 이 시야 느낌이랑 이 A-pillar 각도 꺾임이 일반 세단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탄다고 해서 SUV의 그 시야감 있잖아요. 개방감. 이거를 느끼기는 쉽진 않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요 시트 느낌이랑 이런 착좌감 이런 거는 뭐 카이엔이랑 뭐 일반 다를 바가 없네요. 좋다. 저는 뒷좌석이 궁금했거든요. 과연 이게 패밀리카로 쓸 수 있을지. 충분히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X6 있잖아요. X6를 좀 더 축소시키면 이 정도지 않을까? 이제 이 시트가 워낙 크다 보니까 좀 이제 답답한 느낌? 그런데 정말 여자들의 드림 카가 이번에 새롭게 바뀔 것 같아요. 저는 타이칸 사느니 마칸 EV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좀 더 실용성 위주로 그렇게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게 이제 시작 가격이 최저가 그래도 1억은 좀 안 되더라고요. 9천 몇백 정도 하는데 누가 그렇게 사냐고.
이게요?
<laughs> 그리고 요 차는 터보예요, 터보.
아,
마칸 한번 구경해봤는데 요거 진짜 요즘에 인기 많더라고요, 되게.
이 뒷모습 보면은 도요타 프리우스 같이 생겼어. <laughs>
아니, 난 이쁜데 되게? 난 되게 이쁜 것 같아. 트렁크 공간도 괜찮다 이거.
오, 넓다, 트렁크는.
이거 남편분들 아니면 또 여성분들 이 영상 보고 또 쓸데없이 이거 구매 욕구 드니까 마칸 쓸데없이 보여주지 마세요, 매장 가서. 야, 이거 이쁘게 만들었다 되게. 나는 당연히 911이 지금 거의 화제의 차니까 제일 땡기긴 하는데 포르쉐에서 전기차 사라?
어.
그럼 난 타이칸보다 마칸 살 것 같아.
어.
나는 좀 실용성을 따지니까. 자, 오늘 911 일단 이렇게 신형이 나와서 드디어 하이브리드가 나와서 이렇게 좀 만나봤고요. 이거를 빨리 이제 우리가 공도에서 빨리 시승해보고 계약해보는 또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핸드폰 들 준비하세요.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 시작해야죠. 그리고 오늘 이제 이거에 바로 이어서 이 차의 라이벌격인 AMG GT의 또 풀 체인지를 만나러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